나야. 나 어디야, 유미야?
엄마, 어떻게 방송까지 나가서 그럴 수 있어?
네 아빠 그 많은 재산 갖고 살아있으면서 너한테까지 숨겼어. 네 엄마 가슴에 총까지 겨눈 사람이야.
엄마, 정말 어쩌려고 그래?
빚 다 갚고 너 이혼 안 하게 해줄 거야. 내 손주 떳떳하게 잘 살게 하려고 이러는 거니까. 내 말 믿어. 유미야, 유미야, 너 어디 있어, 유미야? 하... 너 왜 이런 바보 같은 짓을 해?
일 년 전에 기억 잃지 않았으면 어차피 해야 할 일이었어.
뜬금없이 고모분지 계모분지 그 인간 말종 얘기 꺼내더니 고작 한다는 게 이거야?
나 때문에 누나 힘들었었잖아. 지금 내가 죗값 치를게.
내가 널 옥살에게 그냥 둘 것 같아? 내 동생 천수창을 무죄로 만드세요. 오남규가 무죄로 밝혀지면 오한이가 강 변호사님을 가만둘 것 같아요? 박성수 변호사 그 어린 것한테 수모당하고 싶진 않으시죠? 오남규 내가 맡을 테니까 강 변호사님은 내 동생을 맡아줘요. 당신의 명예를 걸고.
심신미약 상태로 만들면 어렵지 않아요. 별 문제 없을 겁니다.
그리고 하나 더. 그 전에 급히 처리할 일이 있어요.
고맙습니다. 수고하십시오.
금방 강정호 변호사 아니야? 무슨 일이야?
누굴 좀 기소할 수 있는지 타진 좀 해달라고 해서.
누굴?
오한이, 네가 뛰면 나는 날아. 그 어떤 것도 날 막을 순 없어.
즐거움의 시작. Contents Trend Leader, tvN.